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오 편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은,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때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clears throat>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백성들의 간절한 소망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자들의 간절한 소망은 하나님의 영광이 높아지는 것이어야 함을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랬을 때에 하나님은 마땅히 이렇게 높아지시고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죠. 높고 위대하시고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주권자 하나님이세요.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으로 알고 믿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보다도 사람을, 물질을 더 존귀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제일로 존귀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제 사람이나 물질을 이제 더 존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이면서도 하나님을 주로, 주권자로 믿고 섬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예를 들어서 종으로 어, 이렇게 믿고 섬기는 경우도 많죠. 말로는 절대로 그렇게 믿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나의 종으로, 나의 일꾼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어, 하나님이 참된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예, 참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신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러지만 실제로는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그 목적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죠. 나 자신의 행복이, 내 자신의 소원 성취가 이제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뜻을 이제 성취해 줘야 되는 것이죠. 내가 앞으로 갈 때 미리 앞서가셔서 내 앞에 있는 장애물들을 다 제거하시고 탄탄대로를 만들어 주시고 내가 원하는 길로, 내가 원하는 뭐 방법으로 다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바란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영광이 제일 되는 이제 우리의 소원이 돼야 되는 것인데 그러지 않은 것이고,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셔야 되는 건데 하나님을 나의 종으로, 일꾼으로 이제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clears throat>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지도 않고 오히려 반대로 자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자신의 뜻이 이루어질 때에 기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온 천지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절대 주권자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이제 하나님을 나의 주요, 하나님이요, 창조주요, 구원주로 믿는데 실제 생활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나의 일꾼이요, 나의 종이요, 내 소원 성취를 이제 이루어 주시는 분이요라고 이렇게 실천적으로는 그렇게 믿고 섬기는 거죠. 그래서 그랬을 때에 그거 물론 인간인지라 실수하고 잘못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너무나 그렇게 극명하게 대조가 대비가 되고, 그래서 말과 말로 믿는 것과 실제 행동으로 믿는 것이 그렇게 다르다면 우리는 그것을 이제 실천적인 무신론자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실천적으로는 무신론자. 말로는 이제 정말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믿지만 실천적으로는 무신론자하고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실생활에 있어서, 교회 생활에 있어서, 가정 생활에 있어서, 직장 생활에 있어서 그 사람의 삶을 보니까 불신자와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랬을 때 그런 사람을 실천적인 무신론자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참되게 <clears throat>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실천적인 무신론자가 되기도 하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데 사탄 마귀의 시험에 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죄성에 교묘하게, 죄는 아주 교묘합니다. 악한 사탄 마귀는 아주 교묘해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그 자신을 위장합니까? 아무것도 아니면서 우는 사자와 같이 맹렬하게 달려듭니다. 그래서 우리를 두려워하게 해요. 두려워하게 해서 하나님을 잘 못 믿게 하기도 하고, 아주 광명의 천사로 아주 교묘하게 위장을 하죠. 그래서 우리를 위하는 것처럼 그렇게 속입니다. 어리석은 우리들, 우리들이 제일 똑똑한 것 같지만 참으로 어리석죠. 어리석습니다. 이렇게 어제 무슨 일을 했는지 말해보세요 하면 어제 내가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도 헷갈리는 그러한 어리석은 우리들인데, 그 사탄의 교묘함에, 우리 죄성의 교묘함에 이 우리는 절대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러한 유혹에 빠져버려서 어느샌가 우리가 실천적으로 이제 무신론자처럼 그렇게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거울로 삼아서 그 말씀에 우리를 항상 비춰보고 그 말씀과 다른 것이 있다면 속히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주, 어, 구원주로서 절대 주권자로서 지극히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음, 이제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렇게 잘못된 시험에 들기도 하고 자신의 유혹에 빠지기도 하는 거죠. 더더군다나 아, 많은 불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전혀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우상을 오히려 높이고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이 우상 숭배에 또 빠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우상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것, 그림이나 조각으로 표현하는 것도 우상이고, 그 다음에 거짓된 신을 섬기는 것도 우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보다 더 예를 들어서 물질을 대단하게 여긴다. 뭐 아니면 내 명예를 더 대단하게 여긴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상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그 그러한 헛된 것들을 이제 높이고 섬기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니까 그 우상은 어 사 절부터 보게 되니까 그 우상은 아주 헛되고 헛된 것임을 증거하고 있어요. 은이나 금으로 사람들의 손으로 만든 것들일 뿐이다. 우상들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내지 못하는 헛된 것들이다. 이러한 것들은 금조각, 돌조각이다. 그 금조각, 돌조각을 의지하고 높이는 자는 그 금조각, 돌조각과 같이 아주 무가치한 자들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절대로 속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된 신이시고 하나님만 섬겨야 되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만 높여야 되는 것이지, 금조각, 돌조각 아니면 그 아무것도 있지도 않은 실체가 없는 것들을 어, 실체가 있는 것이냐, 그것이 나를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구원해줄 것이냐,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높인다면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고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 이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교회에게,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 개인적인 그러한 음, 신앙적인 기도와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도 있지만 그것이 개인적으로만 봐서는 안 되고 그 성도로 봐야 되는 것이고, 또 그 다음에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것으로 항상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보고 또 교회적으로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음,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아주 분명하게 명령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해라. 아론의 집에게 하나님을 의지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해라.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을 경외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니 헛된 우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이것은 이제 모든 성도 각자 각자에게, 그리고 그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에게, 모든 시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분명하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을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 각자 각자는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 교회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명심해야 됩니다. 십육 절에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하신지, 예, 하나님은 인간에게 땅을 허락하셔서 마음껏 살아가게 하셨어요. 인간에게 우리 생명을 주시고 이 땅에서 정말 그 우리들의 자유롭게 구애됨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이렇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지음받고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하늘과 땅과 바다에서 마음껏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건짐받아 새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하나님의 그 백성으로서 천국을 상속받고 이렇게 우리가 천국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헛된 다른 것을 전하고 가르쳐서는 안 됩니다. 그 일 절에서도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라는 것이 모든 성도의 소원이 돼야 되고 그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의 소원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헛된 다른 것을 추구하고 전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결국은 올무가 되어서 그 성도들과 그 교회 전체를 망가뜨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하고 주의하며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래서 어, 교회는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되고 그 다른 것을 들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듣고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죽음에서 건짐받은 교회, 사탄의 종노릇 하다가 하나님의 자녀된 교회는 오직 하나님을 전하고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교회가, 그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가 가장 복된 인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힘들고 어렵고 분주하고 어, 이러한 복잡한 세상에서 살다 보면 그냥 문제없이 하루를 지나고 건강하게 하루를 지내는 것이 복이지라는 그러한 더 바랄 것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생각이 불신자들의 생각과 무엇이 다릅니까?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잊지 말게 도우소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제일 되는 본분이고 이보다 더 큰 복은 없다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위해서 범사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